정치적 실권을 장악한 이성계는 고려를 정리하고 새로운 나라를 건국하자 선죽교 위에서 정몽주를 살해하게 됩니다. 엄청나게 분노합니다. 1392년 조선을 개국하게 됩니다. 고려의 충신 72인 충신불사 이군 산으로 떠나버립니다. 이방원이 다 태워버립니다. 이 상황을 두문불출이라는 말 많이 쓰시죠? 집 안에만 있으면서 바깥 출입을 삼가는 행동, 다시 얘기해서 은둔, 은거생활처럼 세상과 단절되어 사는 생활 혹은 모습, 이런 것들 보고 두문불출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두문불출이라는 고사성어가 이 조선 태조 이성계와 관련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두문불출에 대한 어원과 그의 숨겨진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때는 1392년 고려 말로 갑니다. 당시에 고려는 심각한 부패를 겪고 있었습니다. 집권하고 있었던 세력이 권문세족이라고 해서 백성들에게 각종 세금을 걷고 자신들 부를 증식하는 세력들이 중앙에 집권 세력으로 활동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때 위화도에서 회군을 하고 정치적 실권을 장악한 이성계는 이들 다 몰아내고 깨끗한 정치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의 뜻을 같이 하는 신진세력, 신진사대부와 손을 잡게 됩니다. 신진사대부와 이성계가 이 고려의 개혁을 논의하는 방법에 있어서 이 약간 뜻을 달리하게 되는데, 고려는 수습이 불가한 나라가 돼버렸다. 그러니까 이 고려를 정리하고 새로운 나라를 건국하자라는 급진파 사대부와, 그것은 너무 극단적이지 않느냐, 지금 고려 왕조 내에서 개혁만 해도 충분할 것을 너무 극단적으로 가지 마라, 그것은 어떻게 보면 역모일 수 있다 라고 하면서 서로 팽팽하게 갈리게 됩니다. 이성계는요, 이 급진파를 주도하고 있었던 정도전과 온건파를 주도하고 있었던 이 정몽주 모두 포용하고 앞으로의 길을 모색해야 되는데 서로 아웅다웅 다투기 때문에 굉장히 걱정이 많았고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 정치 너무 시끄럽다. 그러니까 머리 좀 식히러 와야겠다. 그리고 사냥을 가는데 이 사냥을 가는 길에서 말에서 떨어지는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사고로 인해서 의식불명 상태에 가버려요. 의식불명, 말에서 떨어졌는데 설마 라고 하시겠지만 지금으로 따지면 시속 한 65km 정도로 쫙 달리고 있는 차 안에서 그냥 떨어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큰 사고죠.
이때 이 사실을 듣고 사대부들, 신진 사대부들은 이성계 문병을 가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성계의 뜻과 조금 반하고 있었던 정몽주도 문병을 가게 되는데 이때 문제가 터져요. 문병을 마치고 나오는 정몽주에게 이방원이 선생님 잠깐 저하고 얘기 좀 나누시죠 라고 해서 정몽주를 세우죠. 정몽주도 그래 얘기를 한번 해보자 라고 할 때 그 유명한 하여가와 단심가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방원이 먼저 얘기하죠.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그러니까 어찌됐건 우리 같이 가면 되는 거 아니냐. 고려건 조선이건 그것이 무엇이 중요하느냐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 이 정몽주가 이 내용을 듣고 아주 이거 봐라, 내 앞에서 문자 쓰네. 이 몸이 죽고 죽어 100번 고쳐 죽어 라고 얘기하죠. 이른바 단심가를 얘기합니다. 그러니 이방원이 아, 선생님 뜻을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내는데 이때 이제 이방원의 오른팔을 데리고 이제 정몽주의 뒤를 쫓아가죠. 그래서 정몽주가 이 다리를 건너는데 이 다리가 이제 선지교라는 다리가 있는데요. 이 선지교를 건널 때 이방원이 시킵니다. 아, 갔다 와. 선지교를 건너고 있는 그 선지교 위에서 철퇴로 내리쳐 정몽주를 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정몽주가 살해된 그 장소에 피가 낭자할 거 아닙니까? 그곳에서 나중에 대나무가 자랐다 라고 해서 이 다리 이름이 선죽교가 되게 된 것이고, 이방원은 이제 우리 뜻을 반대하고 있는 큰 세력의 지도자를 제거했으니 앞으로 우리 개혁도 잘 될 것이고 아버지도 좋아하겠지, 이런 생각을 했으나 이성계가 깨어나고 엄청나게 분노합니다. 이 아들이란 놈이 말이지 아버지의 뜻도 모르고 아무리 그렇게 했다고 그 인덕과 덕망이 높은 선비를 내 뜻과 달리했다고 죽여? 이런 이성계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감으로 다가왔을 겁니다. 이 정몽주라고 하면 당시에 명망이 굉장히 높았고 인덕이 좋았고 품성이 좋았다 라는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대부들 중에 학식이 높은 선비들은 웬만하면 다 포은 선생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자를 제거를 했으니 이 반발은 굉장히 심할 거란 말이죠. 이성계는 아, 이거 큰일 났다 라고 하고 있는데 아니다 다를까 선비들이 뭐? 포은 선생이 돌아가셨다고? 누가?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이 죽였다고? 저런 사람들하고는 뜻을 같이 할 수 없다 라고 각오를 다지게 되지요. 이들의 적개심은 하늘을 찌르게 됩니다. 때는 지나서 1392년 7월달 이성계는 새로운 나라 조선을 개국하게 됩니다. 조선을 개국했으니 신하들이 많이 필요하겠죠. 나의 뜻과 반대되는 신진사대부도 포용을 해야 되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 방법이 제일 좋겠다. 그래서 과거 시험을 엽니다.
그래서 당시에 고려의 충신들을 포용하려고 했었죠. 그러나 조의생, 임선미 같은 신하들, 고려의 충신 72인이라고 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충신 불사 이군이라고 해서 두 명의 군주를 섬길 수가 없다. 우리 시험장에 안 나간다. 그래서 시험장에 아무도 없게 됩니다. 오히려 괴간이라고 해서 이 도성 앞에 큰 나무에 이 자신들의 갓을 걸어놓고 관직에 나서지 않겠다라는 뜻을 내비치는 것, 이걸 괴간이라고 하는데, 선비들은 우리 초야에 묻혀서 살 테니 우리 찾지 마라. 그리고 산으로 떠나버립니다. 이에 분노한 태조, 와, 화나죠? 나는 자신들을 포용하려고 그러는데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막 화가 나고 있는데 정도전이 태조를 설득합니다. 내가 가서 이들하고 얘기를 한번 해보겠다. 그래도 한때 나와 동료였고 제자였던 사람들인데 내 뜻은 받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태조가 한번 해봐라 라고 해서 정도전이 이제 산으로 가는데요. 선비들은 그것도 다 거부합니다. 그래서 정도전, 당신 말 들을 수 없다. 우리의 뜻은 굽힐 수 없다 라고 해서 뭐 얻은 것 없이 돌아오게 되죠. 자, 이 사실을 알고 이방원이 또 나섭니다. 이방원이 아버지, 이번엔 제가 나갔다 올게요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성계가 그래, 너가 한번 해봐라. 그래서 이성계의 허락을 받고 이방원이 산으로 가게 되는데요. 이때 맨 처음에 가서 이제 설득을 하게 됐죠. 나 이제 왕자다. 왕자가 와서 여기까지 와서 설득을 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좀 마음 내려놓고 우리하고 같이 뜻을 같이 하자 라고 하니까 대꾸도 없습니다. 그 이방원이 화가 나겠죠? 안 되겠다. 이 산 골짜기 골짜기, 자, 여기 이렇게 해서 묶어. 그 다음에 포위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엄포를 놓죠. 당신들 지금 안 나오게 되면 불을 질러버릴 거야. 다 타 죽을 수 있어. 어떻게 할래? 아무런 소식이 없죠. 그러니까 이제 이방원이 오히려 화가 나서 야, 불 질러버려 라고 해서 거기를 다 태워버립니다. 결국에 그 안에 72인은 나오지 않고 절개를 지키면서 숨을 거두게 됩니다. 훗날 사람들은요, 이들을 고려의 충신이자 현인으로 받들었고 그 골짜기를 문을 닫아 걸은 동네라는 뜻의 두문동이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이 상황을 두문불출이라고 했습니다. 두문동은 현재 북한 지역의 황해도 개풍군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두문불출이라고 하는 고사성어는 조선 개국 초에 과거 시험을 열었는데 사실은 최초 합격자 이 시점에서 72인 두문동 이야기는 영조 때 이 마을을 딱 보고 태조 때 응시를 안 했다 사건을 각색한 이유에 대해서 이 충신 72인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